이번에는 정부에서 갭 투자를 막는 초강력 대책을 내놨습니다. 어떤 대책이냐면, 안녕하세요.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밤사이에 어, 굉장히 핫한 뉴스가 하나 떴습니다. 정부 대책이 나왔는데 바로 전세대출을 규제하는 그런 내용이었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좀 심도 있게 알아볼 필요가 있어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어, 이 골자는 갭 투자를 막겠다 이건데요. 실제 갭 투자가 막아질지, 이 규제로 인해서 시장은 어떻게 될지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시죠. 지금 정부에서 부동산을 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대책들을 내놓고 있죠. 어, 그런데 이제 그래도 어, 부동산 잡히는 게 그렇게 좀 마음에 들지는 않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결국 전세까지 조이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어떤 규제이냐면은 일 주택자 전세대출을 규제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주택이 하나 있어도, 그동안은 주택이 하나 있어도 전세, 다른 곳에 가서 전세를 살 때 전세대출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가 유행했어요? 갭투자가 유행을 했었죠. 내 돈으로 다른 곳에 주택을 사두고 조금 전세가 저렴하거나 월세가 저렴한 곳에 어, 좀 거주를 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투자를 많이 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그런 투자가 갭 투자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걸 막기 위한 규제를 내놓은 겁니다. 그래서 어, 집이 한 채라도 있으면은 금융권에서 전세대출을 받을 수 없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는 신한은행만 어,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은행은 아직 실시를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에 계신 분들은 신한은행을 제외한 다른 은행에서 어, 전세대출을 지금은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점차 다른 은행들로 조금씩 확산이 되겠죠. 이 일 주택자 전세대출 규제가 어떻게 갭투자를 막을 수 있을까? 어, 그 부분을 한번 보면요. 기존의 갭투자 방법을 한번 보면 됩니다. 기존에는 내가 어떤 집을 살 때 전세 세입자를 끼고 나의 자본을 투입해서 주택을 매수를 했습니다. 주택가격 전체를 내가 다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전세 세입자가 들어있으면은 그 전세 세입자를 그대로 떠안고 매수를 했던 거죠. 그리고 이제 조금 남은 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다가 전세 대출을 받아서 전세를 거주를 했습니다. 전세 대출은 전세 금액의 팔십 퍼센트까지 나오기 때문에 어, 내가 전세 금액의 이십 퍼센트만 들고 있어도 전세 대출을 받아서 전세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상당히 뭐 이제 갭 투자하는 방법으로서는 좋은 방법이었죠. 그런데 이렇게 일 주택자 전세 대출이 막히게 되면은, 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일 주택자는 자기의 대부분의 돈을 이미 일 주택을 구입하는 데 썼기 때문에 여유 자금이 많지 않아요. 보통 뭐 한 일억 정도, 많으면 이억 정도 들고 있는 건데 일억이나 이억으로는 전세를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반전세로 가거나 월세로 가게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전세가 저렴한 뭐 시골로 가거나 아니면은 뭐 주변 변두리 신도시로 가거나 뭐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당장 주거지를 옮길 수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거의 형태를 전세에서 월세로 바꾸게 되는 거죠. 반전세도 월세나 뭐 다름없는 거니까요. 그래서 월세로 좀 대거 이동이 예상되고 있고요. 그 이유가 갭 투자자들은 투자한 집에 당장 들어가서 거주할 여력이 없습니다. 어, 원래 취지는 이제 집이 한 채 있으면 거기 들어가서 살아라 뭐 이런 취지지만 실제 내가 거기 들어가서 살 수가 없어요. 왜냐면 갭 투자를 보통은 맥시멈으로 합니다. 내가 어, 나의 자본으로 살 수 있는 맥시멈으로 샀기 때문에 이 집에 들어있는 전세 세입자의 전세금을 돌려줄 여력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당연히 없겠죠. 그래서 내가 갭 투자한 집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여력이 없으니까 지금 거주하는 전세를 뭐 전세 대출이 안 나오면 월세로 좀 전환하는 수밖에 없겠죠. 제가 주변에 어, 지인이 이제 어, 갭 투자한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보시면은 아, 왜 일 주택자 전세 대출을 막았는지 그 부분을 좀 명확하게 아실 수 있는데요. 이편한 세상의 신촌 아파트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 이제 갭 투자를 했던 사례인데 이십오 평 아파트를 십오억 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 자기 자본 십오억이 있어서 매수한 게 아니라 전세를 팔억을 받았고요. 자기 자본은 칠억이 들어갔습니다. 자기 돈 칠억을 넣고 십오억짜리를 매수를 한 거죠. 그리고 이제 덕은지구에 전세를 살고 있는데 그곳으로 간 이유는 덕은지구가 이제 처음에 신축 입주할 때 전세가 싸서 그런 거죠. 전세 사억에 구 평, 삼십삼 평에 이제 들어갔는데 이 전세 사억도 자기 자본이 아닌 거죠. 어, 내 돈이 십일억 있어서 자기 자본 칠억 투입해서 이편한 세상을 사고 전세 사억을 내 돈 주고 들어가고 이렇게 했으면 문제가 없는 건데 어, 내 돈이 팔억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칠억은 집 사는 데 썼고 남은 건 얼마예요? 일억이죠. 전세는 사억이니까 전세 대출을 삼억까지 받은 겁니다. 팔십 퍼센트까지 나오니까 사억의 팔십 퍼센트는 삼억 이천까지 나오죠. 그런데 삼억만 받은 거죠. 자기 자본이 일억이 있으니까. 그리고 전세대출 삼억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자가 한 달에 한 팔십칠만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은 얼마에 사는 거예요? 월세, 어, 보증금 일억에 월세 팔십칠만 원에 거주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전세대출이 나오지 않게 된다. 어, 이편한 세상 신촌 아파트가 있으니까 전세대출 해주지 않겠다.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이 사람은 자기 자본 일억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증금 일억에 얼마짜리 월세를 들어가야 되겠죠. 물론 이제 보증금이 한 일억 정도 되면은 월세라는 표현보다는 좀 반전세 이렇게 표현하긴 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거주하는 곳은 전세 사억에 거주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곳에 보증금 일억짜리 월세로 거주하게 된다면은 일억에 삼백만 원입니다. 지금은 전세대출 이자를 팔십칠만 원만 내면 되지만 이게 안 되죠. 그리고 월세 삼백만 원을 내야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백십삼만 원이 매달, 어, 추가 지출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난처한 입장에 처하게 되는 거죠. 전세로 거주할 때는 좋았는데 전세대출 받아서 이자를 조금 내니까 좋았는데 월세를 거주하니까, 어, 이렇게 이백만 원이나 되는 돈을 더 내야 되는구나. 그리고 내가 어, 여기에 좀 싸니까 왔는데 한 달에 삼백만 원씩 내면서 내가 서울 외곽은 아니지만, 어, 서울이랑 근접한 곳에 뭐 거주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곳에 내가 한 달에 삼백만 원씩 내면서 거주를 하는 게 맞을까? 약간 좀 그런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일 주택자 전세대출 규제는 엄청나게 강력한 대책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현재는 신한은행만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팔월 육일부터 내일부터 시행을 한다고 해요. 그런데 조만간 전 금융권으로 확대될 예정이죠. 어, 가만히 보게 되면은 어떤 이런 대출 규제 같은 것은 신한은행이 굉장히 빠르게 시행합니다. 되게 빠릿빠릿해요. 그래서 국가의 눈치를 굉장히 잘 보거든요. 그래서 국가에서 지금 뭘 원하는지, 뭘 하려고 하는지, 어떤 규제를 내놓으려고 하는지 그거에 따라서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 은행이기 때문에 보통은 신한은행 먼저 하게 되고 나머지 이제 금융권들로 차근차근 좀 확대가 되는 거죠. 저렇게 이제 전 금융권으로 확산이 되면은 갭 투자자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감소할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이제 갭 투자자, 다주택자들이 갭 투자를 많이 할 것 같지만 실은 일 주택자들이 갭 투자를 많이 합니다. 내가 돈이 한 오억 있는데 이 오억을 깔고 앉는 것보다 어디에 투자해두고 나는 어, 좀 저렴한 지역에 전세를 살거나 월세를 살거나 이렇게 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실제 이제 그런 분들이 주로 갭 투자를 해왔던 거죠. 그래서 이게 막히게 되면은, 어, 내가 전세 대출을 받아서 좀 저렴하게 거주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니까 갭 투자 자체가 조금 어려워지겠죠. 그리고 전세 대출이 안 나오면은 결국 전세 가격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전세 대출이 안 나오면 전세 가격이 이렇게 팍 하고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떨어지지 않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 구간대는 어떻게 돼요? 기존에 이제 딱 맞물린 세대, 어, 어떡하지? 나는 지금 이제 전세대출을 받을 수 없는데 전세가는 사억이야. 어, 근데 전세를 안 내려. 그러면 지금 거주자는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사람이 이제 사억에 들어와야 되는데 잘 안 들어오겠죠? 그러면 뭐 한 삼억 구천 이렇게 내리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 사람은 조금 저렴한 가격에 전세를 들어오지만 기존에 있던 사람은 어, 집주인 입장에서는 전세 대출이 안 나오니까 전세금을 내려줘야겠다가 아니라 일단은 여기 전세가 별로 없잖아. 어, 다른 사람 일단 받아야지. 나가세요. 전세금 못 주면 나가세요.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 여기에 머물고 있는 딱 맞물린 세대한테는 좀 어쩔 수 없이 피해를 보게 되는 현상이 나오게 되는 거죠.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느 정도 이제 전세 가격이 떨어지는 순간이 올 겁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드라마틱한 폭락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현재 서울 기준으로, 뭐 수도권이나 지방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서울 기준으로 전세 물량이 역대 최저입니다. 전세 물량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뭐 천세대 아파트의 전세 물량이 뭐 한 세 건 또는 뭐 다섯 건 이렇거든요. 그러면은 전세가 별로 없으니까 일단은 이 없는 전세라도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뭐 세 명, 다섯 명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은 전세 가격이 조금은 조정을 받지만 그렇게 많이 조정을 받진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전세 물량이 계속 없다. 내년에도 없거든요. 내후년에도 없어요. 근데 이거를 좀 보완해주는 정책이 나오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전세가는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공급이 없다면 일시적인 조정으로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이 공급을 위해서 어, 다음 대책은 좀 공급 대책이 나와야 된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혹시나 지금 이제 갭 투자를 하려고 생각하셨던 분들 또는 어, 일 주택이 있는데 내가 전세 대출을 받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은 상황이 좀 이렇게 변해가고 있으니까 상황에 맞게 잘 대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정부에서 나온 일 주택자 전세대출 규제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봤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내용이 있으면 빠르고 신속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같이 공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